안녕하세요. 계명대 덕방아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가성비 아주 좋은 계명대 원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건지 한번 볼게요. 음, 일단 보시면은 요 앞에 비밀번호 알아야 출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자동문 설치되어 있고요. 요 밖에서 보시면은 씨씨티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 씨씨티비가 보기보다 어, 그냥 화면 하나 있는 게 범죄 예방이나 방범 효과에 굉장히 뛰어나다는 사실은 전부 다 다들 잘 알고 계실 테지요. 어, 특히 자취방 구하실 때 이런, 어, 씨씨티비가 잘 작동되고 있는지 꼭 한번 살펴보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건물 내부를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 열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목적물은 이 층인데요. 사 층 중에 이 층입니다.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밖에 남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밖에 녹지 공간도 보이고요. 네, 요게 오늘 목적물 호실 앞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가시다 보면요, 이게 입구에 신발장인가요? 아, 신발장이 가지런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임차, 전 임차인께서 짐을 조금 덜 빼시는 것 같습니다. 방 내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나 위치, 그리고 학교와의 거리, 직장과의 거리 등을 고려했을 때, 어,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기본적인 책상, 그리고 티비, 공부하시면서 혹시나 배달 음식이 오면은 바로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인터폰까지 책상 앞에 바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어, 침대, 옷장 이렇게 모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화면이 광각으로 잡지 않아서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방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와보시면은 평균 사이즈의 그런 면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혀 일 인 가구가 생활하시기에 아무런 너무 좁다라는 그런 느낌은 안 들고요. 평균적인 사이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다음으로는 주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의 원룸이 그렇듯이 주방 안에 보일러 시설, 어, 소화기도 보이고요. 어, 상, 상부장, 하부장 달려 있는데 하부장 밑에는 빌트인 형식으로 드럼 세탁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는 청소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마무리 청소까지는 조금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전 임차인분께서 음, 짐도 조금 아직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어, 임차인분 짐이 있기 때문에 어, 냉장고 문은 감히 못 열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냉장고 작동되는 소리 잘 들리고 있습니다. 음, 다음으로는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욕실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어, 보통 사이즈면 뭐 똑같이 그런 면적 정도를 보이고요. 음, 보시면은 아직 짐이 있어서 자세하게 속 내부까지는 보여드리지 못한 상황입니다. 음, 보시면은 청소는 기본적인 청소는 어느 정도 해 놓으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분께서 출장을 가셨는지 집을 좀 비우셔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음, 전반적으로는 깨끗하고 위치를 보여드릴 텐데요. 위치가 계명대역, 역에서 약 한 삼 분 거리, 그리고 어, 학교까지 계명대학교 동문까지 약 한 오 분 거리고요. 이 위치에는 계명대 음대 학생들이나 계명대 체대 학생들이 정말 정말 많이 문의 주시는 그런 위치입니다. 가격 또한 주변 다른 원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학생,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그런 원룸입니다. 어, 방향을 조금 설명드리자면요.
지금 방 창문이 나 있는 곳은 동향입니다. 동향인데 실질적으로 어, 요 주방이나 보통 원룸에서는 이렇게 특별하게 조리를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보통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생활을 많이 하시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주방 쪽 창문은 남향입니다. 남향이고 바로 앞에 녹지 공간도 보이고요. 녹지 잠깐 한번 볼까요? 어, 바로 앞에 녹지가 잘 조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산책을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이곳에 산책을 꽤 많이 다니시는 것 같은데요. 바로 앞에 달구벌 대로 약 한 삼십 미터 이상의 큰 도로가 있습니다. 어, 욕실 쪽 창문도 어, 같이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일단은 여기 욕실에 창문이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집입니다. 어, 환풍시설이 되어 있는 집도 물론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창문이 있는 집하고는 어, 배기 상태가 확연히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정리를 해서 어, 이 집에 대한 상세 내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고요. 어, 이런 매물 말고도 최신축에 관한 원룸, 그리고 미니 투룸 원하시는 분, 또 투룸 원하시는 분, 그리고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지금 보시는 방처럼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원룸을 구하시는 분 등등 여러가지 다양한 매물을 확보하고 있으니까요. 적어도 계명대 원룸, 어, 계명대역 인근의 원룸을 찾으신다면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성맞춤의 물건을 꼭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